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숙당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요즘에 다들 이제 날씨가 따뜻해져서 밖으로 나가서 이렇게 힐링도 하시고 이러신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제 사우나를 가면 사람들이 별로 없어요. 그러면 바로 음 이제 날씨가 좋아져서 다 밖으로 놀러 나간 거야. 그리고 이제 오월 달에 행사가 많다 보니까 이게 사람들이 자꾸 이제 가족들하고 모이기도 하고 부모님들하고 여행도 가고 뭐 이러다 보니까 굉장히 이게 한산하다. 여기 이게 음식점 같은 데나 뭐 이런 데는 그렇고 대중목욕탕 이런 데 되게 한산하고 밖으로 가면 차도 많이 막히고 사람들이 진짜 득실득실하고 이런 현상들을 지금 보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경제적으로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인데 사람들이 예전처럼 돈을 또 쓰질 않아. 왜? 힘들수록 다 사람들이 돈을 좀 써주고 해야 경제가 돌아가거든요. 그러니까 미래를 장담할 수 없는 거야. 내가 지금은 잘 되지만 예를 들어서 또 다음에 안 될까 봐 그런 불안감. 그리고 있는 사람들도 요즘은 돈을 잘 안 쓴대요. 왜냐? 언제 어떤 위기가 처할지 모르기 때문에 굉장히 뭐 웅크리고 있다? 지고 있다? 뭐 이래요. 그러다 보면 경제가 더 힘들지 않을까요? 왜 우리가 돈을 써주는 것도 경제를 살리는 일이거든요. 그래서 뭐 조금 뭐 물론 아끼는 것도 좋고 절약하는 것도 좋고 지금 이 경제 속에서 이 어려운 경제니까 좀 이렇게 가는 것도 좋지만 그래도 때로는 오월 달이 됐으니까 부모님들 선물도 좀 하시고 어린이날이면 자녀들 선물도 좀 하시고 가족들 간에 외식도 좀 많이 하시고 그 다음에 시장에서 장사하시는 분들도 먹고도 살아야 되니까 시장 가서 장사를 뭐 시장도 많이 봐서 가족들하고 식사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갖고 그러다 보면 우리가 좀 경제가 돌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참 안타깝죠. 요즘에 상황을 보면. 그래서 그냥 돈을 좀 써라. 오월 달에는 그동안 못 썼던 돈 좀 써라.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자, 봅시다. 이번 영상에서는 하반기 범띠 운세를 한번 볼 건데요. 이분들은 아, 범띠다 보니까 이분들은 칼자루를 쥐고 흔들어야 되는 사주고 왜 관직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 예를 들면 뭐 검사, 경찰, 뭐 의사, 판사 이런 분들이 좀 많죠. 직업도 사람을 많이 상대하는 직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굉장히 많고 이분들의 성향은 좀 강직하고 그래도 자수성가 하신 분들이 좀 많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나 스스로 부모 덕도 없이 진짜 뭐 자식 덕도 없이 나 혼자 스스로 이렇게 자수성가 한 사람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힘든 고비를 잘 넘겨왔어. 그래서 이제 하반기 되면 우리 범띠들이 어떻게 될 것인가. 자, 이분들은 음, 자기의 운이 좀 이분들은 그 옷 색깔하고도 조금 많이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내가 금전을 많이 부르고 싶다 그러면 이분들은 좀 노란색 옷을 입는 게 좋고, 내가 뭐 문서를 잡고 싶다, 어떤 사인을 할 일이 있다 그러면 블랙 옷을 입는 게 좋고, 그 다음에 귀인을 만나고 싶다 그럼 범띠들은 그레이 색상 옷을 입어보세요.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되고 안 되고가 굉장히 차이가 있을 겁니다. 왜? 범띠들이 그 세 가지 옷 색상에 굉장히 운이 들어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범띠 여러분은 옷에 좀 신경을 써라. 그래야 내 운기를 더 상승시켜준다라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은 뭐 조금 힘들었다고 봐야죠. 작년에 아무튼 호랑이 해에 이분들이 많이 뒤집어지신 분들이 많아. 이게 성주를 잘못 받은 분도 있고 여러 가지 성향에서 어찌됐든 잘 풀리지를 못했어. 근데 이분들이 잘 풀리지 못해야 되는 상황이 아니었거든요. 근데 작년까지 굉장히 지금 초반까지 힘들었어. 근데 올해는 걱정하지 마세요. 자, 우리 범띠 여러분이 굉장히 운기가 좋게 들어왔어요. 이분들은 귀인을 잡아라 이래요. 귀인. 그러니까 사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덕볼 일이 있다. 귀인을 잡아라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이분들이 그 사람들한테 뭐를 굉장히 받을 게 있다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면 내가 베풀었든 안 베풀었든 나한테는 귀인이 들어오는 거야. 근데 이 영상을 찍고 나가잖아요. 그러면 이 호랑이띠 분들이 전화가 와요. 아니, 나는 지금 상황이 죽을 지경인데 무슨 귀인이 나타나서 뭐가 좋다는 거냐. 나하고는 하나도 하던 게 상관이 없다. 근데 그런 말 하지 마세요. 사람은 언제 어디서 사람으로부터 횡재수가 들어올지 모릅니다. 왜 입으로 까먹지 말라 이 말이야. 내 상황이 지금 이렇게 힘들어도 누군가로 인해서 내가 크게 도움받을 일이 있다고 나옵니다. 그리고 우리가 솔직히 말해서 태어난 시, 뭐 성, 성별, 뭐 조상도 틀리고 다 틀리잖아요. 근데 우리는 전체적인 운세를 봐주는데 어떻게 나한테 다 맞을 수가 있겠습니까? 그쵸? 봐요. 사람마다 나는 숙당아씨야. 근데 나하고 똑같은 사람은 없거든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조금의 오해가 있을 수도 있는데 그런 얘기를 일단 하지 마시고, 그래도 어, 내가 상황이 이렇게 힘든데 숙당아씨가 어? 뭔가 사람으로부터 굉장히 큰 덕을 볼 일이 있고 사람으로 인해서 횡재할 일이 있다고 그랬어. 그래, 나한테도 그런 날이 오겠지. 진짜 된다니까요. 이루어져요. 그리고 그런 날이 와요. 반드시 옵니다. 그래서 내 운이 이달에 좋은 사람이 있고 다음 달에 좋은 사람이 있고 오늘이 좋은 사람이 있고 내일이 좋은 사람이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이런 사고를 가지고 항상 좋은 마음으로 있다라 보면 정말 그런 날이 오거든요. 근데 낙관적으로 굉장히 난 왜 이렇게 살아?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 계속 힘들 거야. 뭐 이런 생각하시면 좋을 일도 오다가 가요. 그쵸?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분들은 사람으로 인해서 기회를 잡아라 이런 말이 나오고, 이분들은 재혼할 사람들이 좀 많은가 봐. 왜? 배우자로부터, 그러니까 결혼할 사람으로부터 뭐가 크게 들어오는 수전이다. 얼마나 좋아요. 이분들은 우리가 살면서 그렇잖아요. 배우자를 잘 만난 것만큼 천복이 없습니다. 그쵸? 남들이 얘기할 때는 그러대요. 어, 우리 신랑 닭띠예요. 저도 닭띠예요. 근데 어, 우리 신랑 보고 항상 맨 처음에는 이런 말을 했어요. 저놈은 하늘을 구한 놈이야 이랬는데, 요즘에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 그런 말을 하더라고. 저놈은 천복을 타고 어, 태어난 놈이야. 그러면서 우주를 구했어. 우주를. 우주를 구해서 저렇게 복을 받고 살지. 이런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러면 배우자를 너무 잘 만나서 이 사람 인생이 안 풀릴 사람이었어. 힘들게 살 사람이었어. 근데 이 사람 운이 완전히 바뀌어버린 거예요. 진짜 이렇게 운이 상승해버린 거죠. 한 사람으로 인해서 인생을 좌지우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을 배우자로 만나는 운기가 굉장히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잘 좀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금전이고 재복이고 내가 생각지도 않았던데 뜻하지도 않았던데 그런 횡재운이 어느 날 갑자기 나한테 딱 온다는 거죠. 그럼 무조건 잡아요. 기회 왔을 때 꽉 잡으십시오. 이번 기회 놓치면 굉장히 후회하는 일이 생길 것이다. 내가 결혼을 할까 말까, 예를 들어서 배우자 이제 될 사람하고 재혼하실 분하고 할까 말까 고민하신다라면 이 사람 성향이 좋다라면 무조건 잡으세요. 남자든 여자든. 이분들은 그게 가장 크게 들어와 있으니 그걸로 인해서 굉장히 탄탄대로로 이렇게 갈 수 있는 운이 들어왔고, 사업 운에서도 굉장히 크게 들어와 있습니다. 사업 운전도 하반기에는 굉장히 잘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도 일단 뭐 아무리 내가 운기가 들어왔어도 내가 또 잘못 잡으면 뭐 아니면 도잖아요. 그래서 신중하게 결정하고 신중하게 판단해서 결정을 해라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는 시월 이후부터는 사업을 확장했을 때 굉장히 또 크게 들어온다 그래요. 사업 쪽에 운이. 그래서 그쪽에 이렇게 좀 잡아보시길 바라고, 이분들은 근데 왜 건강수에는 조금 안 좋냐, 몸수로 치고 오는 그런 게 좀 보입니다. 그래서 사고수나 내 몸이 좀 어디가 아프다 그러면 좀 병원에 가서 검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 그래서 이제 연세가 드신 분도 있고 젊으신 분도 있겠지만 이분들은 조금 건강에 신경 써라. 이제 막 터지고 사람으로 인해서 굉장히 이제 횡재할 일이 있다라고 했는데 내 몸이 안 따라주고 건강이 안 따라준다라면 이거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저도 그래요. 몸이 굉장히 코로나 때문에 많이 아팠어. 진짜 죽을 만큼 아팠어. 어, 일 차 때도 폐렴이 와서 삼 개월 동안 치료를 했고 병원에도 입원해 있었고, 이 차 때도 제가 코로나가 와서 제가 십이월 십삼일 잊어버리지도 않아요. 그날 직원들 회식시켜준다고 나갔다가 코로나 딱 하루 나갔어요. 코로나 이 차에 감염이 됐잖아요. 저는 일 차 때 그만큼 고생을 했기 때문에 이 차 때는 좀 그래도 수월하게 지나갈, 지나갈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웬걸 더 힘들었습니다. 진짜로 아, 정말 몸이 너무 아프니까 뭐 아무것도 할 수도 없고 열도 하도 많이 나고 막 이러니까 너무 힘들더라. 진짜 이, 정말 이렇게 아프면 사람이 어떻게 살까? 근데 우리 신령님들 올력으로 전 이렇게 또 건강하게 사 개월을 치료를 했지만 또 여러분 앞에 이렇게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이런 운기를 주셨잖아요. 그래서 감사하고, 자, 그러다 보니까 내 몸을 잘 챙겨라. 건강이 잃으면 모든 걸 잃는 거하고 똑같아요. 내 수족을 쓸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횡재수가 들어와도 나한테는 아무것도 의미가 없는 일이랍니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한테는 모든 게 좀 좋은 운기로 들어왔으나 이분들은 좀 이렇게 몸수로 치고 온다. 그래서 이분들은 내가 믿는 종교, 예를 들어서 부처님 믿을 수도 있고 저희 같이 신당을 다니시는 분도 있고 교회나 성당을 다니시는 분 있잖아요. 자기가 믿는 종교의 그 수호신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저희 법당 같은 경우에는 부적을 좀 지니시고 다니시고, 예를 들어서 교회를 다니시는 분들 십자가를 좀 지니고 다니시고, 자기 종교에 대한 수호신을 좀 가지고 다녀라, 이런 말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내 몸수로 치고 올 것도 굉장히 좀 좋은 운기로 바뀌어서 크게 아플 것도 좀 작게 아프고 큰 사고 날 것도 좀 작게 나고 좀 좋은 운기로 이어진다고 하니까 좀 그거 명심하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분들은 자, 봅시다. 내가 운이 굉장히 크게 들어왔는데 어, 사람을 기회를 못 잡아서 어떤 인연을 못 만났다던가 기회를 잡지 못했다라면 이분들은 금전줄을 잡으세요. 금전줄을. 그 금전줄을 잡으란 말이 무슨 말일까? 금전줄을 잡으란 말은 내가 지금 인연으로 사람으로 덕을 못 봤다라면 내가 돈을 많이 벌 기회가 왔으니 금전을 잡아라, 이런 말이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하든 뭐를 내가 작게 하든 직장을 다니든 돈 들어올 일이 있다. 그래서 좀 좋은 희망을 가지고 하반기 운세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시월 이후부터는 굉장히 또 좋은 운기로 바뀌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우리 범띠 여러분이 작년에 힘들었던 거 다 잊어버리고 올해만큼이라도 행복하고 진짜 건강하게 잘 살 수 있는 그날을 숙당아씨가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